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아, 날이 정말 정말 추운데요. 아, 이럴 때, 어, 초봄 그리고 초겨울, 어, 낚싯대 세워놓는 거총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지금, 어, 중부권 지금 이제 태안수로에서 낚시를 했고, 어, 제가 실수를 하는 바람에 아주 고생하게 생겼습니다. 아, 지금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올해는 얼음이 상당히 빨리 풀렸습니다. 아, 지금 일월 말임에도 지금 물낚시 지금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어, 밤낚시까지 했습니다. 아, 밤에도 몇 번 입질을 받아서, 아, 고기를 몇 마리 꺼내긴 했고요. 아, 라이트닝은 보통 이제 풀떼기라고 하죠. 수초를 끼고 하는 대물낚시를 좋아하지만, 아, 이제 얼음이 얼 거를 예상해서 일부러 넓은 맹탕 지역에 앉았습니다. 아, 맹탕 수심이 조금 깊은 곳은 얼음이 늦게 어니까 뭐 밤낚시 어느 정도 해도 이제 유리하다 생각해 갖고, 아, 맹탕 수심 깊은 곳에, 아, 물골에 지금 앉았습니다. 아, 지금 긴데, 어, 열 칸대로 물 중앙에, 중앙에 때렸고요. 일곱 칸, 육 점 오 칸, 그 여섯 칸, 아, 최대한 장대로 물 가운데 깊은 곳에 넣어서 이제 얼음이 어는 것을 예방하고자 했고, 어, 제가 한 시까지는 낚시를 했습니다. 아, 다만, 아, 이글루를 사용하면서 제가 순식간에 잠이 들어버렸는데요. 아, 아침에 일어나니까, 아, 역시나, 아, 낚싯대 이렇게 꽝꽝 얼어 있고요. 어, 지금 낚싯대 다 얼음에 잡혔습니다. 얼음 두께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이럴 때, 어, 낚싯대를 강제로 들어올리거나 뭐 땡기거나 들 경우, 아, 낚싯대 뚝뚝 부러집니다. 아, 일 번대, 이 번대, 삼 번대 너무 쉽게 부러지니까, 아, 이럴 때는, 아, 낚싯대를 드실 마시고 얼음이 녹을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어, 수초 제거기와 얼음망치를 이용해서, 어, 얼음을 깨실 수는 있는데, 어, 정말 조심하게 깨셔야 돼요. 실수로 낚싯대를 때리면 낚싯대가 그냥 바로 파손이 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이런 철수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해가 지금 떠오르는데, 아, 이 정도 얼음이면은, 아, 오전 내내 얼음이 녹지 않습니다. 아마 열두 시 이전에, 아, 철수하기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이런 새벽, 새벽녘에는 반드시 낚싯대 거총에 놓으셔야 됩니다. 아, 라이트닝도, 어, 이글루 사용하고 낚시 텐트를 지금 접었습니다. 텐트까지 치고 있다 보니까, 아, 피곤해서 너무 노글노글해서 그냥 바로 잠이 들었는데 <laughs> 알면서도 실수를 해갖고 지금 낚싯대가 얼음 속에 너무 갇혀 있습니다. 아, 이 상태로 지금 빼게 되면은 아마 삼 번대, 사 번대 그냥 부러집니다. 그리고 채비, 어, 날리는 건 기정사실화 되어 있고요. 아마 제가 일정상 아, 뭐, 오, 한 열두 시까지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아, 이제 채비 어제 잃어먹을 걸 이제 각오하고 이제 채비를 이제 꺼내야 되는데, 어, 낚싯대, 아, 부러뜨릴 수는 없고, 제가 수초 제거기와 얼음 도끼를 이용해서 요 입구 자리 이렇게 뽀개놨습니다. 얼음을 이렇게 뽀갰기 때문에 이제 낚싯대는 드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살살 당겨주면 됩니다. 이렇게 살살 당겨주면 이제 빠집니다. 빠지니까, 어, 저 부분에 이제 얼음을 깨고 살살 당겨서 이제 채비 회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저 안에 있는 찌, 아, 찌는 잊어먹는 거, 아, 금, <laughs> 날려, 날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 땡기게 되면 찌는 아마 얼음 속에 그냥 갇혀 있고 채비만 아마 운이 좋으면 회수될 것 같고요. 재수 없으면 이제 뭐 원줄까지도 이제 다 날려먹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좀 아쉽고 시간이 된다면 제가 뭐 얼음 녹을 때까지, 아, 기다렸다가 이제 철수하면 좋겠지만, 어, 제가 이제 조금 이제 바쁜 관계로 이제 그만 채비 회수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월 말 역시 날씨가 아무리 포근하다고 해도 일월 말입니다. 아, 제가 밤에, 아, 붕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얼음 보시다시피 엄청 꽝꽝하게 얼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아주 짱짱하죠? 지금 얼음 두께 엄청 짱짱하게 얼었습니다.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이 센티미터 정도 이상 얼음 아주 꽝꽝 얼어갖고 손으로도 깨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아주 두껍게 얼었고요. 아, 일월달 이렇게 물낚시 가시는 분들, 어, 낚싯대 주무실 때는, 어, 거총, 어, 거총이 별거 아닙니다. 아, 초리대를 물 위로 올려놓고 채비를 회수해 놓는 겁니다. 회수해 놓으셔야 되고요. 회수할 때도 초리대가 휘어서 물에 들어가게 되면은 초리대가 얼음속에 갇히게 됩니다. 그래서 거총이라는 의미는 낚싯대를 바짝 세워놓는 겁니다. 바짝 세워놔갖고 채비가 물속에 갇히지 않게 하는 거, 그거 꼭 필요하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아, 저 같은 실수하시면 <laughs> 장비 굉장히 많이 훼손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어, 초봄과, 아, 그리고 늦가을에는 낚싯대 거총 필요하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아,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 초봄과 초겨울에 낚싯대 거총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 라이트닝도 <laughs> 아차 실수해서, 아, 간만에 제가 실수를 했고요. 아마 채비를, 어, 낚싯대 네 대를 폈는데 네 벌 다, 아, 날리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아, 그나마 수초 제거기와 얼음 도끼가 있어서 낚싯대 파손은 예방했지만, 아, 채비 손실은, 어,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이렇게 초봄과 초겨울 낚싯대 파손과 채비 훼손을 막기 위해서 거총 꼭 기억해 두시고요. 안전하고 즐거운 낚시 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